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주의 성령께서 말씀의 문을 열어주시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께서 이렇게 이 말씀을 많이 읽으시는데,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굳게 서리라.
아멘.
우리 은퇴 원리 장로님들의 금년 표어가 될 뿐더러 우리 사랑하는 귀한 우리 김광수 목사님께서 여기 존경하는 우리 장로님들에게 귀한 선물을 다 주셨는데, 이 귀한 말씀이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지 제가 이 설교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오늘 설교는 말씀을 품고 기도로 계획하라. 본문 말씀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항상 존귀한 일에 굳게 서게 하리라. 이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인데, 이 말씀의 중심은 보시게 되면은 에, 그 메시아 왕국의 도래와 그 안에서 누릴 풍요로운 삶을 예언하는 아름다운 장이었습니다. 앞으로 도래할 그러한 축복의 통로였죠. 특히 팔 절 말씀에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굳게 서리라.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로서의 우리의 삶의 태도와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말씀을 품고 기도로 계획하는 삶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응할 수 있을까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에, 존귀한 삶의 정의가 무엇인가? 우리가 먼저 분명히 해야 할 것은 존귀한 삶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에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존귀한 자는 단순히 지위가 높거나 부유한 사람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존귀한 자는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아멘.
성경적 관점에서 볼 때 존귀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애쓰는 사람들입니다. 그의 생각과 행동의 기준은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존귀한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사랑하며 정의를 실현하는 모든 행위를 의미합니다.
아멘.
작은 친절에서부터 사회의 불의에 맞서는 용기 있는 행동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나타내는 모든 것이 존귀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존귀한 삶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존귀한 삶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방법과 자세가 필요합니다. 존귀한 일을 하려면 먼저 계획을 해야 합니다.
존귀한 자는 단순히 존귀한 생각을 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존귀한 일을 계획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계획은 인간적인 지혜와 능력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존귀한 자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인도하심을 간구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우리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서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계획은 중요하지만 인간적인 지혜와 능력으로는 부족합니다. 반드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인도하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존귀한 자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인도하심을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계획과 기도로 시작된 일은 반드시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쉬운 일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존귀한 자는 굳건함을 잃지 않습니다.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의 굳건함은 세상적인 성공이나 인정에 있지 않습니다. 그의 긍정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영광이, 영광이며 그의 힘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 말씀의 그 도전과 축복에 대해서는 말씀을 품고 기도로 계획하는 삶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세상의 유혹과 압력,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넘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이웃이 변화되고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이사님들, 이사야서 삼십이 장 팔 절은 단순한 격려의 말씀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며 우리가 살아갈 삶의 방식입니다. 존경하는 이사님들, 말씀을 품고 기도로 계획하며 존귀한 일에 굳게 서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정수입니다. 어, 저는 그 구십 년대 중후반까지는 어, 우리 그 신문사에 그 운영이사는 아니고 그냥 저 각 교회 노회에서 추천한 그 이사로 이제 참석을 하면서 그 교류를 좀 가졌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쭉 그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바깥 활동을 못하고 가다가 제가 장로교육원에 은퇴할 시기가 지나가지고 칠 기생으로 이제 장로교육원에 입학을 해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신반포중학교에서 그러니까 사 학기, 그 다음에 교육 시간은 아마 스물네, 이십사 일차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교육을 받을 때마다 제가 느끼는 거는 우리 이정균 그 이사장님, 그때 이제 원장으로 계셨고 또 이사장님은 이제 그 후에 몇 분이 바뀌었는데 그 이정균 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장로님들이 그렇게 나와서 성심성의껏 그 우리를 이렇게 케어를 해주고 그런 데서 저는 아주 눈물이 팡팡 쏟아지고, 어? 정말 이게 우리 그 장로님들 하는 이, 예? 이런 이제 은사로구나 해가지고 오죽하면 내 이정균 장로님 보고 장로님 얼굴만 봐도 은혜를 받는다고 그런 얘기를 해왔었습니다. 근데 이게 신반포중학교의 교회 사정상 교육원을 잠시 신문사로 옮기고 또 이어서 그 코로나 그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모임을 못 가졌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서 이제 박달령 장로님으로부터 이 꾸지람 비슷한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외부 강사가 와서 이게 잘, 저 뭐, 좋은 얘기를 해주고, 어? 좋은 걸 가르쳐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그 이사님들 자신들이 새로 오시는 이게 그 우리 회원들을 깍듯이 섬기고 이렇게 우리의 온갖 정성, 성의를 다할 것 같으면은 아마 그분들도 같이 저와 똑같이 감명을 받아가지고 우리 장로교원에 이렇게 열심을 내서 같이 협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장로님들 뭐 부탁을 드립니다. 예? 다음번에 이제 팔월달에 교육 시간에 많은 분들이 오시겠지만 오시는 분들한테 우리 기존의 이사님들이 정말 잘 케어해주고 성심성의껏 저들을 이제 떠받쳐줄 것 같으면은 아마 장로교원에 혁신적인 아마 부흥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